서울시의회 국민의힘 소속 교육위원회 위원이 서울시 교육청에 검토를 맡긴 학교 구성원 성생명윤리 규범 조례안에 성관계는 혼인관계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이에 대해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서울지부는 성명을 내고 해당 조례안은 아동을 보호한다는 구실로 구태와 구습을 옹호하며 과거로 돌아가고자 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서정필 기자입니다.
서울시의회 교육위원회가 서울시 교육청에 성관계는 혼인관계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한다는 내용의 조례안에 대한 검토를 맡겨 논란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교원단체는 의견을 낼 가치조차 없는 괴상한 조례안이라며 당장 폐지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조례안은 성생명윤리를 규정하면서 성관계는 혼인관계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동 청소년의 성적 자기결정권은 원치 않는 성행위를 거부할 소극적인 권리로 제한돼야 한다는 조항도 담겼습니다. 학교 성교육의 목적은 절제라고 명시하며 교사, 학생 등 학교 구성원이 이러한 성생명윤리를 위반하면 학교장에게 제보하도록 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서울 지역 교원단체는 일고의 가치도 없는 내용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서울교사노동조합은 일월 삼십일 입장문을 내고 헌법을 침해하는 괴상한 조례안이라며 조례안이 인간에 대한 혐오와 배제를 기본 논리로 삼고 있다며 폐지를 주장했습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서울지부도 같은 날 성명을 통해 해당 조례안은 아동을 보호한다는 구실로 구태와 구습을 옹호하며 과거로 돌아가고자 하는 것이라며 본 조례는 왜곡된 성의식과 미디어 등에 무차별적으로 노출된 아동 청소년에게 필요한 올바른 성교육을 가로막으려고 한다는 점에서 무책임하고 파렴치하다고 비판했습니다. 논란이 일자 서울시의회 교육전문위원실은 외부 민원 형식으로 제안된 안건에 대한 검토 과정일 뿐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실무진 차원에서 진행했던 사전적인 의견 교환에 불과하다는 이야기인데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 같습니다. 평화나무 뉴스 서정필입니다.